안녕하세요. 오늘은 정이 말고 원프 언니가 등장했어요. 제가 오늘 볼 거는 베스트 앨범 마에스트로 열어볼 건데요. 저는 위버스샵에서 구매했거든요. 그래서 아크릴 받았어요. 원래 원우랑 민규 아니었는데 교환 성공했고요. 그리고 위버스에서 사면 지브이 응모하잖아요. 그래서 지브이 응모 포카까지 물론 이것도 원우 민규가 아니었는데 교환에 성공했고요. 그리고 위버스샵 특전 두 장 오는데 하나는 원우예요. 하나는 민규로 바꿔놨는데 제 민규 포카는 정이한테 있답니다. 그럼 얘 먼저 열어볼게요. 베스트 앨범이라서 그런지 패키지가 되게 예뻐요. 뚜껑 열고 문을 여는 건데요. 눕혀서 볼게요. 문을 열어요. 그러면 어, 포카 베스트 앨범이어서 멤버 열세 명 포카랑 램포 두 장이 같이 들어있고 씨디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가사집 있거든요. 이렇게 잘 보이시려나 모르겠네요. 어, 이것저것 베스트 앨범이어서 많이 들어있고 Directed by 캐럿 보이시나요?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볼 게 보컬팀 포토북인데요. 같이 보실까요? 이게 tomboy 착장이라고 해서 조금 제 스타일은 아니었어요. 근데 애들이 워낙 예쁘니까 너무 귀엽지 않나요? 이렇게 승관이까지 짠! 이렇게 되어 있고요. 아, 연두색은 보컬팀, 보라색은 퍼포먼스팀이에요. 여기는 다 Here 버전이라고 버전이 전부 다 tomboy 착장으로 되어져 있고요. 어머어머 이거 보세요. 그 다음에 저는 이 tomboy 착장에서 명호가 진짜 너무 잘 나왔다고 생각해요. 아, 물론 다른 애들도 너무 예쁘죠. 근데 명호가 진짜 찰떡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제 최애들이 있는 힙합팀인데요. 힙합팀은 하늘색이에요. 여기 정이가 좋아하는 승철이, 자, 원우요. 원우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 다음에 민규. 아, 진짜 이런 얼빡샷 너무 좋아하고 버논 역시 말이 뭐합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 그 다음이 archiving book인데요. 아니, 포토북이 먼저 있네요. 시그니처 포즈 아니겠습니까? 어? 왜 반밖에 없냐고요? 뒷면에 있답니다. 그래서 안에 포토북 있는데 여기 애들 표정이 너무 좋지 않나요? 아, 원우만 잠깐 볼까요? 너무 예쁜데 그래서 제가 아무래도 원프니까 원우만 먼저 살짝 볼게요. 이렇게 잘생길 수 있나요?
다들 제가 가끔 민프라고 오해를 하시긴 하는데 전 확신의 원프랍니다. 근데 이 앨범에서 진짜 잘 나온 거는 명호라고 생각해요. 명호 정말 어떻게 이렇게 찍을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들어있는 게 archiving book인데요. 이제 그동안 나왔던 앨범들에 대한 것들이 이렇게 들어있어요. 보시면 보실까요? 이런 식으로 이런 표지들이 다 들어있고요. 이걸로 그 포카 봉투 만드신다는 분들도 봤어요. 물론 저도 만들었고요. 근데 나름 선물하기라든지 비공도 넣어주기 좀 좋을 것 같아요. 들어있던 포스터는 이렇게 세로로 긴 건데요. 다들 궁금해하실 포카. 포카가 무엇이 나왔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그럼 한번 열어볼게요. 일단 먼저 열세 장이 같이 들어있다 했잖아요. 보시면 이렇게 분홍색 두 개는 램포고 은색으로 되어 있는 건 열세 장이 다 있는 포카예요. 그러면 먼저 승철이, 정한이, 슈아, 준, 호시, 원우, 우지, 명호, 민규, 성민, 승관, 버논, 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저의 램포는 누가 나왔냐면요. <laughs> 원우요. 사실은 원우 아니었거든요. 근데 교환했어요. 원래 램포가 원우가 한 장씩 꼭 나오는데 이때는 단 한 장도 나오지 않아서 괜히 옥이 생겨서 교환을 열심히 해서 성공했답니다. 그러면 다음으로 다른 버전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조금 더 회색빛이 도는 앨범이라고 할 수 있죠. 얘도 똑같이 뚜껑 열어서 똑같이 포카, 씨디. 근데 여기는 아까랑 다른 점은 파란색이에요. 가사집에도 파란색이고요. 퍼포먼스 팀 초록색인데요. 얘는 그런 악기들과 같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너무 귀여워요. 자세하게 다 보여주지 못하는 점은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제가 이런 영상이 처음이라서 이렇게 서툴답니다. 하늘색 힙합팀이고요. 승철이 정이 최애니까 열심히 보여줘야 됩니다. 그리고 이게 누굽니까? 원우겠죠? 그리고 민규, 버논이까지 아주 완벽합니다. 그리고 보컬팀 핑크색이고요. 또 음악의 신 우지 아니겠어요? 그리고 정한이, 슈아, 그 다음에 도겸이, 여기 중간에 그 앨범 이름들이 숨겨져 있어요. 그리고 승관이까지 되어 있고요. 이것도 포토북인데요. 원우 먼저 보고 원우만 보고 넘어갈게요. 저는 그래서 톰보이보다는 이런 셔츠 착장이 조금 더 예쁜 것 같더라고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이렇게 보고, 이것도 archiving book이에요. 아까랑 같은 건데 다른 앨범들의 커버 사진들이 들어있어요. 제 입덕 앨범은 손오공입니다. 그리고 포스터는 이렇게 애들 사진이 있고요. 원우 사진까지 완벽히 들어있습니다. 자, 얘도 마찬가지로 열세 장 포카가 들어있고요. 파란색으로 램포 두 장이 들어있어요. 열세 장. 승철이, 정한이, 슈아, 준, 호시, 원우, 우지, 명호, 민규, 도겸이, 승관이, 버논이, 디노. 제 램포는 누가 나왔냐면 <laughs> 원우 나왔어요. 물론 원우 아니었거든요. 그치만 오기가 생겨서 바꿨어요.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원프의 교환 후 앨범 구경하기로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저는 늘 일반반만 사는데 이번에 디어반도 샀거든요. 그 원우가 너무 사고 싶어서 디어반을 샀는데 원우 램포를 아직 다 교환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걔는 오늘 못 출연할 것 같고, 그 주위에 <laughs> 도파민 터지는 동네들이 키트반을 샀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저 줬어요. 근데 포카가 있진 않거든요. 앨범만 <laughs> 들어있어요. 요거 안에 사진 같이 구경할게요. 이렇게 키트 있는데 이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그 세븐틴만의 시그니처 포즈라고나 해야 되나? 요 손동작, 손 잡은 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우리도 이 포즈로 사진 한번 찍어봅시다. 뭐 누구, 누가 됐든 <laughs> 듣고 있죠? 먼저 이렇게 엽서가 있고요. 사진이 들어있어요. 그리고 키트 어떤 것들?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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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습니다. 뭐 그렇고 승철이, 승철이, 정한이, 정한이, 슈아, 슈아, 준, 준, 호시? 호시 이 사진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 그치, 원우. 아, 근데 전 아무리 봐도 톰보이보다는 그 셔츠 버전이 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우지도 있고 명호 보세요. 아, 근데 진짜 톰보이는 명호가 진짜 기깔나는 것 같아요. 명호, 명호, 민규. <laughs> 목소리에서 너무 최 티가 나나? 도겸이요. 이 고래보다 너무 귀여운데 도겸이라서 소환해낼 수 있었지 않았을까. 네, 승관이, 승관이, 버논이, 버논이, 디노, 디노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톰보이 책장이 저는 개인적으로 톰보이보다는 셔츠 착장이 훨씬 마음에 들었거든요. 근데 톰보이 착장도 마음에 들어요. 우리 애들이니까. 이렇게 제가 가진 앨범 세 개고 티어반도 있는데 그 램포가 안 나서 열 수 없을 것 같고요. 제가 이번에 그 갔다 왔거든요. 상한콘 다녀왔어요. 상한콘 우여곡절이 많긴 한데 저희는 상한콘 못 갔거든요. 그래서 제 캐렌 캐럿존 포카 원우 보여주고 저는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더 근데 나는 향수나 뿌릴 바에 Yeah, I'm tomboy.